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1, 2, 그 다음에 3, 4 종이를 잘라서 번호를 1, 2, 3, 4 번호를 써놓고 종이를 번호대로 구분해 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게 끝이냐가 아니라 이 색연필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색연필도 이렇게 분홍색 색연필 1번, 빨간색 색연필 2번, 초록색 색연필 3번, 검은색 색연필 4번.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하냐. 자, 그러면은 1번에다가는 1번 뒷면에 분홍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겠습니다. 2번에다가는 2번 뒷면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겠습니다. 자, 3번 뒷면에는 초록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 뒷면에는 제일 어두운 검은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기 1번에다가는 분홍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렸고요. 동그라미가 좀 이상하죠? <laughs> 제가 손장애를 좀 가졌기 때문에 손이 조금 떨려요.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동그라미 한번 대충 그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2번. 2번에다가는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3번.
3번에다가는 초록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 자, 4번에다가는 어두운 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봤습니다. 어두운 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홍색 1번, 빨간색 2번, 초록색 3번, 검은색 4번, 이렇게 이제 색깔도 번호대로 이제 구분해 놨습니다. 분홍색이 1번, 빨간색이 2번, 초록색이 3번, 검은색이 4번입니다. 이렇게. 자, 뒷면은 색깔로, 앞에는 번호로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니, 여러분 아니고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